박창규 관장입니다. 자, 오늘은 저와 함께 제가 넣고 있는 이제 서브 영상을 보면서 제 유튜브 영상에 들어가셔서 저와 함께 제가 어떠한 느낌으로 어떠한 포인트를 줘서 상대방한테 이러한 서브를 만드는지 한번 지금 영상 보시는 여러분들과 함께 설명 및 그리고 집중 분석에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그럼 함께 박창규 관장과 함께 빠져 보겠습니다. 우선 유튜브 채널에 들어오시면 제 이제 탁구 서브라는 그 목록이 있는데 거기에 들어가시면 제가 이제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드리고자 해서 서브를 넣은 게 아니라 제가 연습을 하고 있는 와중에 제가 이제 아, 이런 영상이 있었구나 하고 생각이 나서 여러분들에게 이제 직접 집중 분석을 하면서 한번 영상을 한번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첫 번째로 저 여러분들에게 남겨준 서브는 이제 포핸드 커트 서브. 자, 보시면은 자, 여기서 체크. 보시면은 서브를 넣기 전에 제가 왼손잡이니까요, 오른쪽 무릎에 먼저 중심을 먼저 숙여줍니다. 그런 다음에 볼을 띄움과 동시에 무릎을 펴주고 다시 맞는 순간에 다시 중심을 구부려주는 게 보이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중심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펴주고, 그 다음 다시 중심 들어가주고요. 그러니까 중심 들어가 주면서 여기서 커트 서브에 대한 임팩트가 들어가면서 상대방한테 커트 서브에 대한 그 스핀을 주겠죠. 커트 서브에 대한 스핀은 내가 그냥 이 상태에서 볼을 내려오면서 그냥 이렇게 맞췄을 경우에는, 여러분 그냥 맞췄을 경우에는 그냥 어떻게 보면 평범한 커트의 그 회전량이 도는 거고요. 그 상태에서 이제 내가 들어오면서 볼을 띄움과 동시에 나옴과 동시에 내가 맞는 순간에 끝을 살짝 올려주면 볼이 이런 식으로 해요. 스핀이 많이 먹거든요. 이런 식으로. 그리고 이제 볼은 내려오면서 내 러버의 가운데에 맞추시면 되고요. 자, 이런 식으로 살짝 올려주면 스핀 더 많이 먹어요. 그런 다음에 내가 내려오는 순간에 힘 조절을 안 하고 살짝 앞으로 세워주면 그게 바로 포핸드 커트 서브의 그 너클 서브가 되는 거거든요. 여러분, 이게 맞는 순간에, 그리고 이제 포핸드 커트 서브를 넣으실 적에 볼이 내려오는 순간에 너무 밑에서 맞추려고 하지 마시고요. 약간 탁구대 위에서 맞춘다고 생각하고 내 탁구대 중간 정도에 맞춰서 얇게 맞추면은 짧게 떨어진다는 거. 그 점 체크해서 봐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영상 보겠습니다.
자, 보시면 이런 식으로 처음과 동시에 볼을 띄우면서 백스윙의 모션을 약간 둥글게 뒤로 이렇게 나오면서 다시 올라오죠. 보시면요. 네, 이런 식으로 해요. 보시면 저 같은 경우는 요즘 같아서는 제가 볼을 연습량이 많이 없기 때문에 보시면은 연습량이 많이 없기 때문에 볼을 높게 띄우는 것보다는 그냥 눈높이 정도 띄워서, 그리고 이제 백스윙의 모션을 이용해서 그래서 순간적으로 변화와 그 상대를 속일 수 있는 그 임팩트를 좀 신경을 많이 써봤더니 높게 띄우는 것보다 조금 짧게 띄우는 게 저한테 좀 맞더라고요. 여러분들도 볼을 높게 띄우는 것과 낮게 띄우는 것과 내 스타일하고 맞는지 안 맞는지 생각하면서 서브 연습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서브로서는 포핸드 커트 서브였고요. 이제 두 번째로는 포핸드 횡회전 서브, 좌횡이겠죠. 한번 보면서 다시 또 설명 들어가겠습니다. 자, 두 번째 포핸드 횡회전 서브입니다. 자, 마찬가지로 아마 모션은 똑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자, 그리고 중심도 똑같아요. 자, 여기 보세요. 여기 맞는 순간에 횡회전인 척 하면서 우행이 들어가는 것처럼 이제 모션을 써버리는 거죠. 여기 보시면 여기요. 여기에 배꼽 밑에서 맞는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볼이. 배꼽 밑에서. 바로 밑에서요. 예. 스톱. 보시면은 일단은 서브 그립으로 라켓 그립을 잡아주시고요. 이 상태에서 자, 이런 식으로 해요. 눕혀졌죠. 맞는 순간의 임팩트는 내 배꼽의 밑에서 볼이 맞는다 생각하고 내가 앞 모션을 쓴다 그러면 여기서 좌횡인지 우횡인지 좀 헷갈린 척 헷갈리게 이렇게 모션을 써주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요. 그리고 탁구대가 있다면 내 미니 탁구대 있죠. 내 낮은 타점에서 이런 식으로 맞춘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볼은 내 라켓의 이 가장 밑에 부분, 그래야 볼이 가장 낮은 낙하 지점에서 맞춰서 강한 임팩트를 주어야 볼이 강하게 들어간다는 거. 그리고 이제 라켓은 이런 식으로 좀 서브 그립을 잡아주신 다음에 이렇게 세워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요. 시계추처럼요. 자, 보시면은 중심은 그러니까 보시면은 오른쪽 중심으로 볼을 토스하는 순간에 다시 올라갔다가 다시 내려오면서 다시 오른쪽 중심으로 무릎이 양쪽 구부러진다는 거예요. 볼을 높게 띄우면 중심을 좀 많이 이용해서 볼의 체중에 실어준다는 거. 그 점을 좀 제가 강조하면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쯤 되면 여러분들이 계속해서 저의 설명이 궁금하시다면 좋아요, 구독 신청 눌러주시면 영상 찍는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자, 계속 한번 봐주시죠.
예, 이런 식으로 중심 오른쪽으로 갔다가 그 다음에 맞는 순간에 다시 중심. 그러니까 중심을 쓰면서 마찬가지로 임팩트가 같이 들어가는 거죠. 임팩트 순간에 중심이 들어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가장 중요한 부분, 토스하기 전에 중심, 그 다음에 띄우면서 펴주고 다시 중심, 이런 식으로. 자, 이번에는 세 번째 서브로 포핸드 후크 쇼트 서브입니다. 포핸드 후크 서브를 짧게 넣는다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후크 서브는 내가 포핸드 자세에서 제가 기본이 좌행이었다면 우행으로 바꿔서 넣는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오른손잡이는 반대로 생각하시면 돼요. 우행에서 우행 회전에서 이제 좌행. 저는 이제 좌행에서 우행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왼손잡이 분들은 그냥 제 영상을 그냥 편안하게 보시면 되고요. 오른손잡이 분들은 약간 변형을 반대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보시면은 후크 서브는 내 안쪽으로 내 러버가, 빨간색 러버가 이 내 손거울 보듯이 안쪽으로 꺾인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럼 영상 보시면서 다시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모션은 커트나 횡회전이나 뭐 후크 서브는 다 똑같아요. 자, 이런 식으로요. 자, 모션이 이 상태에서 자, 띄우고 백핸드 모션 들어가고, 그리고 다 들어오면서 날 그대로 권투 선수가 훅을 날리듯이 훅 하면서 마지막 순간에는 엄지손가락과 검지손가락과 중지손가락에 힘이 들어가면서 손거울 보듯이 라켓을 내 몸쪽으로 당겨주는 거죠. 이런 식으로. 마무리. 그죠? 마무리가 이렇게 되는 거죠. 마무리요. 네. 포핸드, 후크 서브, 쇼트. 이런 식으로. 네. 띄우고 이런 식으로. 네. 이런 후크 서브 같은 경우도 어차피 숏, 짧은 서브이기 때문에 맞는 순간에 이런 식으로 내 러버의 가운데에 맞춰서 이 순간적으로 꺾어주는 거. 내 몸쪽으로요. 네. 자, 여러분 이번에는요, 네 번째 포핸드 후크 롱입니다. 포핸드 후크 롱은 넣기 전에 제가 설명 좀 드리려고 이렇게 잠깐 멈췄습니다. 자, 포핸드 롱 후크는 이 상태에서 권투 선수가 옆구리를 치듯이 모아주면서 내 안쪽으로 이런 식으로 꺾어주는 거죠. 끊지 말고 쭉 밀어주시면 돼요. 한번 보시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그렇죠? 쭉 밀죠. 낙하 지점에 떨어질 때 이런 식으로요.
자, 볼에 맞는 지점은 이렇게 라켓이 이렇게 들어가기 때문에요. 이렇게 내 라켓의 여기 하단 부분, 이 상태에서 이 밑에 부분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밑에 부분이요. 이런 식으로요. 자, 모션은 똑같죠? 모든 서브는 똑같은 모션에서 변화를 내가 바꿔준다는 거. 그 부분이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제가 앞으로는 여러분들이 이렇게 어떻게 보면 3단 모션을 통해서 서브를 보여드리니까 조금 이 임팩트 순간이 잘 안 보이죠. 그래서 제가 앞으로는 제가 추구하고자 하는 탁구에 대한 그 세계가 조금 바뀌었기 때문에 서비스에 대한 그 스타일이 조금 바뀔 것 같아요. 볼을 좀 높게 안 띄우고요. 한 눈높이보다 조금 높게 띄우고요. 지금은 엄청 조금 천장이 닿을 만큼 정도의 좀 이런 식으로 좀 높게 띄우거든요. 제가 이제부터는 한 이 정도 띄워서 그리고 상대방을 제압할 수 있는 변화를 좀 많이 주면서 좀 그런 거에 조금 신경을 써볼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제가 볼을 높게 띄우는 것보다는 좀 짧게 띄워서 하니까 다음 준비도 힘이 좀 많이 빠지고요. 좀 부드럽게 할 수 있다는 그 장점이 있더라고요. 자, 다섯 번째, 포핸드 YG 서브입니다. 보통 우리가 후크 서브까지는 우리 생체에 운동하시는 분들이 소화를 해요. 하지만 이 YG 서브는 내가 연습량이 없이 그냥 와서 배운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니고요. 이게 내 손목 관절이 좀 부드러워야 되고요. 좀 많이 꺾여야 되기 때문에, 그리고 이 라켓 그립, 서브 그립에 대해서 조금 잘 생각하셔서 이렇게 잘 잡으셔야 되고요. 그리고 이 후크는 내 모션이 이렇게 들어왔다지만 YG는 이렇게 들어와야 되거든요. 이런 식으로 해요. 이렇게 들어가서 내 허리 윗부분에 갈비뼈 쪽에서 나오면서 이런 식으로 볼이 반대쪽으로 변화는 후크 서브하고 똑같죠. 하지만 YG 서브는 상대방의 그 박자를 뺏어서 강한 이 회전력이 좋다는 거 한번 보겠습니다. 중요한 부분은 제가 YG 서브를 예전에는 보시면은 YG 서브를 넣을 적에 볼을 높게 좀 짧게 띄워가지고 내가 여기서 모션을 한 바퀴 돌려서 바로 나올 때는 되게 회전도 많고 변화도 많고 그랬는데 볼이 뭐 맞고 이렇게 휠 정도로 되게 많았는데 볼을 높게 띄우니까 이 높은 볼을 신경 쓰면서 이 모션에 대한 그 박자를 신경 쓰다 보니까 많이 회전력이 떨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번에 조금 저도 탁구를 계속 연구하고 뭐 저에 대한 실력을 좀 더 늘려보려고 막 이러한 연습도 하고 저도 뭐 레슨 지도를 하고 있지만 욕심이 많거든요. 지금 제가 넣는 서브는 화려하지만 변화가 많이 없어요. 그래서 앞으로는 저의 서브를 더 멋진 서브를 보여주도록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YG 서브는 그렇죠. 예. 이것도 마찬가지로 볼을 띄움과 동시에 모션이 이렇게 안쪽으로, 내 갈비뼈 쪽으로, 왼쪽 갈비뼈 쪽으로 들어오면서 다시 나와주는 거죠. 그러면서 YG 서브는 들어가면서 그냥 팍 치면은 커트성이 강해지는 거예요. 강해지는 거고, 여기서 내가 올려치게 되면 여기서 회전력이 더 강해진다는 거죠. 자, 이런 식으로요. 한번 감상해 보겠습니다. 자, 여기죠. 자, 여기서 나오죠. 지금 모션이요. 자, 여기서 백스윙 들어갔다가 여기요. 예, 여기. 조금 빨라서 저도 잘 안 보이지만, 모션도 똑같고요. 맞는 순간에는 항상 이 다리가 항상 구부려주면서 중심이동. 서브도 중심이동이 있다는 거 여러분 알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다섯 번째 포핸드 YG 서브입니다. 여러분, 제 생각에는 서브에 대한 그 모션을, 저에 대한 그 서브하는 토스와 그리고 이 3단 모션을 다 따라하려고 하지 마시고요. 이 모션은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처럼 개발하는 거고 다른 사람을 모방할 수도 있겠지만 나에게 맞는 모션을 만드는 것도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정말 막 높게 뛰어서 화려한 걸 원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하시고요. 하지만 나는 소소하게 간단하게 이 변화에 좀 승부를 하고 싶다. 아니면 짧지만 상대에게 강렬하게 보여주고 싶다. 그럼 짧게 하셔도 좋습니다. 자, 이번엔 여섯 번째 포핸드 스피드 전진 서브입니다. 자, 보시면 이번에는 자, 제가 아까 포핸드 횡회전 서브는 회전을 이렇게 맞췄지만요. 이 포핸드 횡회전, 아니, 포핸드 스피드 전진 서브는 이 상태에서 볼을 맞는 모션을 써서 한 바퀴가 돌아가고 그 상태에서 맞는 순간에 위로 치는 거거든요. 위로요. 위로 치면서 볼이 가운데 맞지 말고 좀 밑에 맞아야 돼요. 그래야 볼이 스피드가 나오겠죠. 자, 한번 보겠습니다. 자, 띄우고 모션 들어가고, 그렇죠. 위로 들어가죠. 자, 위로, 그렇죠. 맞는 순간에 이 순간 위로 들어가면서 다시 모션이 들어가는 거예요. 자, 위로 들어가요. 그렇죠. 그래서 이제 포핸드 스피드 전진 서브죠. 예, 이런 식으로요.
게임 하시다 보면 좌행도 있고 우행도 있지만 조금 게임을 쉽게 풀어나갈 때는 이 전진 서브를 짧게 넣기도 하고 길게도 넣는데요. 제가 여기에서 이렇게 볼을 높게 띄우면서 넣는 전진 서브는 길게 넣을 때는 되게 편하더라고요. 길게 넣을 때는. 근데 내가 이 전진 서브를 높게 띄워서 짧게 넣으려고 하니까 짧게가 잘 안 들어가요. 근데 이번에 제가 서브를 내가 서브를 어떻게 넣었을까? 내가 초창기에 서브를 어떻게 넣었을까 생각해가지고 다시 내가 서브를 짧게 띄워서 예전에 모션을 한 바퀴 돌려서 한번 넣어봤더니 전진 서브가 짧게 잘 들어가더라고요. 그리고 길게도 잘 들어가고요. 그랬더니 화려한 서브도 중요하지만 상대방이 짧게 길게 변화를 줬다 안 줬다 확실하게 코스를 대각선 직선을 넣을 수 있는 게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내가 이 서브를 넣었을 때 다음 준비가 얼마만큼 편하게 잘 나오는지, 막 무겁게 나오는지 가볍게 나오는지 그러한 부분을 체크하면서 연습을 하시는 것도 중요하다는 거 이번에 저도 깨달았으니까요. 여러분, 제 영상은 제가 느끼고 영상 보시는 여러분 느끼고 생각하고 공유할 수 있는 그런 레슨이기 때문에 제가 지금 당장 이렇게 얘기하고 또 예전 영상 보면 말이 틀릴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변해야 됩니다. 변해야 우리가 일취월장할 수 있는 탁구가 될 수 있다는 거. 여러분, 제 말 믿으셔도 괜찮지 않겠습니까? 자, 그럼 한번 제 영상 다시 한번 보면서 또 시작하겠습니다. 자, 이게 어떻게 보면 제 마지막 포핸드 전진 서브 스피드입니다. 마지막 서브고요. 자, 여기서 이제 멘트 있죠? 구독, 신청, 좋아요, 감사합니다. 자, 이렇게 제 영상에서 제가 포핸드 서브의 모든 것까지 봤는데요. 보시면은 제 영상 들어오시면 박창규 탁구레슨, 박창규 탁구교실 이 채널 목록에 보시면 이렇게 영상이 아직 많이 있습니다. 탁구 게임, 탁구 서브, 탁구 나홀로 게임, 뭐 탁구 회원 레슨, 탁구 기본기, 탁구 집중 분석, 뭐 탁구 설명 및 조언, 탁구 시리즈, 뭐 리시브, 소개 및 홍보, 게임 시스템 이런 식으로 제 유튜브 채널에 영상이 많이 있고요. 오늘 제가 영상을 찍으면서 가장 강조하고 싶은 부분은 제가 목소리를 조금 크게도 하고 뭐 조용하게 하기도 하고 했지만 그래도 제 영상이 여러분들에게 한 가지라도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어필했다면 제 영상 만족합니다. 자, 제 영상 보시고 서브 연습 당장 해보시면 어떨까요? 자, you can do it, I can do it. 승리하시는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박창규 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